하나님의 말씀 받습니다. 사무엘 하서 18장 1절로 이하 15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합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한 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함께합니다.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다윗이 쿠데타를 일으킨 자기 아들 압살롬 때문에 피난길에 오르지요. 예루살렘에서 마하나임으로 피난 갑니다. 그곳에서 다윗을 따르는 백성들을 모아서 재정비합니다. 그 사람들을 3분의 1씩 나누고 그 위에 지휘관을 세웁니다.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를 지휘관으로 세워서 압살롬의 군대와 대적합니다. 다윗이 자기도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겠다 할 때에 부하들이 말립니다. 적들이 원하는 것은 왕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절반이나 죽어도, 10,000명이나 죽어도 그들은 꿈쩍하지 않을 겁니다. 신경도 안 쓸 겁니다. 다윗 왕의 생명만을 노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계십시오. 이곳에 계십시오. 다윗이 그 얘기를 듣고 부하들의 조언대로 전쟁터에 나가지 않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부하들을 격려합니다. 전쟁에 나가는 부하들에게 다윗은 이런 부탁을 하지요. 젊은 압살롬을 좀 너그러이 대해줘. 내 아들 압살롬을 좀 봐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압살롬의 군대의 전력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입니다. 죽기 살기로 싸워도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달라고, 그러니까 적당히 싸우라고 이야기하는 다윗입니다. 본문의 말씀 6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엄청난 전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다윗 편의 군사들이 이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 2만 명의 전사자가 나왔다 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웠습니다. 평야지대에서 싸웠다면 수적으로 우세했던 압살롬의 군대가 이겼겠지요. 그런데 다윗과 계속 함께했던 다윗의 부하들은 지략가들이었습니다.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적들을 유인한 거지요. 에브라임 수풀은 웅덩이가 많은 특수한 지형이었습니다.
적들이 들어와서 그 웅덩이에 빠져서 허우적댑니다. 앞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고 뒤에서 계속 수많은 인원이 밀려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웅덩이에 빠진 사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 위에 군사들이 엎치고 덮쳐서 압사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그래서 칼에 죽은 사람보다 웅덩이에 빠져서 수풀에서 죽은 사람들이 많았던 거지요. 전세가 불리해지니까 압살롬이 도망갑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노새를 타고 가던 압살롬이 위기에 빠지지요. 그 머리가 상수리나무 가지에 걸렸고 그때 노새는 그냥 지갈길 갔습니다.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은 그 나무에 달려서 대롱대롱 달려서 있는 겁니다. 사무엘하서 14장 말씀에 보면 압살롬의 출중한 외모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가 키가 컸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에 그보다 더 잘생긴 멋진 사람 없습니다. 이런 설명을 하는 가운데에 그의 머리털이 무거웠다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풍성한 머리털은 힘과 능력을 상징했습니다. 압살롬은 아마도 그 머리털을 자랑하고 싶어서 그 전쟁터에도 투구를 쓰지 않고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걸리죠. 자기 자랑하고 싶어서 압살롬은 그렇게 풍성한 머리털을 자랑했지만 그 잘난 머리털 때문에 죽음의 위협을 맞게 됩니다. 다윗의 군사가 그 모습을 발견하고 군사령관 요압에게 보고하지요. 그 보고를 들은 요압은 달려가서 압살롬을 죽입니다. 14절로 17절입니다. 함께합니다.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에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요압이 무방비 상태에 있었던 압살롬을 창으로 찌릅니다.
용사의 모습이 아니죠. 그런데 요압이 압살롬을 창으로 찌르니까 그를 따르던 요압의 부하들이 10명이 달려들어서 압살롬을 쳐 죽였습니다. 돌로 치고 주먹으로 쳤겠지요. 난장판입니다. 참혹한 모습이지요. 처참하게 그렇게 죽은 압살롬, 그 시체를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 위에 또 돌을 던집니다. 돌을 던져서 그 돌이 무더기로 쌓이게 되지요. 압살롬은 평생 자기 잘난 맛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기 자랑하는데 집중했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그 인생의 끝은 돌 무더기였습니다. 성경은 그런 인생의 허무함을 이렇게 대비하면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18절의 말씀 이어갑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죽어서 창에 찔리고 맞아 죽은 그 압살롬, 그 시체 위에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돌 무더기가 된 것이 그 인생의 마지막 자리였는데 비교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가 살았을 적에 이런 기념비를 세웠다, 이런 비석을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압살롬에게 아들이 없지 않았습니다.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 일찍 죽지요. 옛날 사람들은 자기 자녀들을 통해서 자기의 이름이 후대에 남는다고 생각했어요. 자녀손들을 통해서 나의 정신이 내가 이 땅에 계속 이어져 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대를 이을, 자기의 이름을 이을 아들들이 없어졌으니까, 죽었으니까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비석을 세우고 그 비석 위에 자기 이름으로 압살롬의 기념비라고 명명합니다. 사진 한번 보죠. 이게 압살롬의 기념비입니다. 살아서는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그 당시 아주 잘 화려하게 비석을, 기념비를 세웠는데 그 인생의 마지막은 돌무더기였습니다.
후대의 사람들이 아, 그분 인생 참 귀했어. 그분은 참 좋은 분이었어. 사람을 세우는 분이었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이었어. 믿음의 사람이셨어. 그래서 우리가 그를 기념하기 위해서 비석을 세우자. 이것이 아니었어요. 자기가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비석을 세웠어요. 그런 사람의 마지막 자리는 돌무더기였습니다. 자기 이름을 내려고 그렇게 발버둥치며 살아왔던 인생, 자기 형제도 죽이고 심지어 자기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서 칼을 빼들었던, 자기가 그렇게 높아지려 했던, 자기 인생, 자기 이름을 내는 거에만 몰두했던 그 압살롬의 마지막은 돌무더기였습니다. 사실 그 자랑거리라는 것이 머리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인데, 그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그 자랑 때문에 인생을 허비하고 자기 이름 내는 것 때문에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호랑이는 죽어서 뭘 남긴다고요? 가죽을 남긴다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맞는 말일까요? 호랑이는 가죽 때문에 죽는 겁니다. 사람은 이름을 내려고 하다가 죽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된다. 뭐가 중요한지 깨달아야 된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지만 감사한 것은 자기 자랑으로 그 인생을 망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쓰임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먼저 잇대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많은 설명이 없지만 다윗이 군사들을 세 부대로 편성했을 때 요압과 아비새와 더불어서 세워진 지휘관이 잇대였어요. 그런데 잇대가 가드 사람입니다. 블레셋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혐오했던 민족이 블레셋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적대 국가가 블레셋이에요. 블레셋의 입장에서는 잇대는 매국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이 잇대를 지휘관으로 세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잇대를 보는 시선이 고왔을까? 아니었을 겁니다. 민족주의가 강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이, 그것도 블레셋 사람이 군대 지휘관이 된 것을 보면서 얼마나 뒤에서 수군거리고 욕했을까요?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사람 잇대를 군 지휘관으로 세웠습니다. 그가 다윗이 왕위를 잃고 도망갈 때, 피난 갈 때 블레셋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피난 가는 다윗 편에 서서 끝까지 다윗을 따라갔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출신 성분에 상관없이 등용했던 왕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잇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족도 이웃도 등을 돌리는 그러한 처참한 상황 가운데에서 그렇게 등용한 사람, 잇대 그 한 사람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됐겠습니까? 그리고 다윗 편에서 다윗의 마음을 헤아리고 다윗 왕의 명령을 지켜서 충직한 모습으로 자기 소임을 잘 감당했던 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압살롬의 소식을 전한 한 사람, 무명의 군사입니다. 그 군사는 압살롬이 나무에 매달려 있다는 소식을 요압에게 전하지요. 요압이 너는 왜 그걸 보고도 죽이지 않았어? 네가 만약에 죽였으면 내가 은 10개를 주고 띠를 주어서 포상했을 텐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들은 그 무명의 군사는 이렇게 대답하지요. 12절입니다. 함께합니다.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이 무명의 군사, 그것이 왕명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왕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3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이 무명의 군사는 왕이 자기 아들을 죽이지 말라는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 10개가 아니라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저는 그 왕명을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막상 자기가 압살롬을 죽였으면 모든 책임을 자기에게 뒤집어 씌웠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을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하지 않았냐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또 그렇게 했다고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이 정치 아니에요? 당신이 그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이 무명의 군사는 직책이 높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무명의 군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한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냥 한 사람. 그렇지만 그는 잠시 잠깐 자기가 영웅이 되는 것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이익을 얻는데 집중하지 않아요. 왕의 명령을 따르는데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았을 때 자기에게 다가올 화에 대해서 내다볼 수 있는 지혜가 그에게 있었어요. 무명의 군사 그 한 사람이 왕의 아들이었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가장 잘생기고 멋진 사람이었던 그 압살롬, 그 압살롬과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는 모습입니다. 잘난 사람 압살롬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이름 내는 것 위해서 그렇게 아둥바둥 살다가 처참하게 죽어갔는데, 반대로 무명이었지만 잠깐의 명예와 이익에 눈이 멀지 않고 왕의 명령을 잘 지켰던 그 지혜로운 한 사람, 그 군사는 자기의 생명을 지키게 됩니다. 왕의 명령을 잘 지켰던 지혜로운 군사는 자기의 생명을 지켰어요. 그런데 왕의 명령을 따라서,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주신, 자기의 생명을 버리신 분이 있지요. 누구실까요? 예수님입니다. 도망가던 압살롬이 나무에 달렸습니다. 그런데 신명기서 21장 말씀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압살롬은 나무에 달림으로 하나님께 저주받은 인생의 대표자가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저주받은 나무에, 저주의 나무에 압살롬의 자리에 스스로 올라가셨어요. 그 자리에 스스로 달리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그 저주의 자리에 서셨다. 십자가에 달리셨다. 압살롬의 자리에 가셨다. 죽음의 자리에 가셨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역하고 계속 참혹한 죄를 저지르고 살아온 그 압살롬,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허망한 인생 목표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갔던 그 압살롬, 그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살인죄를 저지르고 나중에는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칼을 빼든 그 아들도 아들이라고, 그런 자식도 자식이라고 부하들에게 압살롬을 좀 봐줘, 좀 용서해줘, 죽이지만 말아줘, 이렇게 부탁했던 그 다윗의 모습 가운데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렇게 기도하였어요. 아버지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죄를, 저들이 무엇을, 지금 자기가 무엇을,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참혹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그러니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어떤 이들은 다윗이 압살롬을 부탁하는, 압살롬을 살려달라고 부탁하는 다윗이 공과사를 분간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다. 다윗이 나이 들어서 늙어서 분별력이 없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윗의 모습 가운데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품고 있는 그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예수님 닮아 살아가는 그 사람을 통해, 다윗처럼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셔요. 바라기는 여기 모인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의 의로운 삶, 믿음의 삶과 여러분의 긍휼의 사랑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생생하게 이루어 가시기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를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 교회에서 풍성히 경험하고 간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